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을 놓고 사람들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이십 일 미국 CNN 방송은 김 위원장이 수술 후 심각한 위험에 빠진 상태라는 정보를 미국 정부가 주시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.
Tonight, the North Korea has a serious question about the health of Kim Jong-un following recent surgery. This is one of sources calling.
김 위원장의 최근 공개 활동이 지난 십일 일 이후 없었던 점, 김 위원장이 지난 십이 일 심혈관 시술을 받았다는 점, 지난 십오 일 빠짐없이 참석했던 김일성 주석의 생일 행사에 불참했다는 점 등으로 인해 건강 이상설에 대한 추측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청와대에서는 확인해줄 내용이 없다며 현재까지 북한 내부에서도 특이 동향도 식별되지 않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를 두고 일부 누리꾼들은 씨엔엔이 맞는 말 했겠지, 무능해서 확인할 자료가 없다. 이 정부는 아는 게 없는 건지 감추려는 건지 대단하다며 정부를 비난했습니다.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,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지 팩트로 밝혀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